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TV입니다. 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약간 하락했네요. 5포인트 하락을 보였고 코스닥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4.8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네, 미국 주식은 약간 금요일날 다운을 하락했고 나스닥은 또 상승을 했습니다. 네, 원달러환율은 현재 1원 올라가지고 1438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최고점에서 거의 움직이질 않고 빠지질 않고 있네요. 최고점을 돌파할런지 이대로 보면은 올라서 안 빠지면 올라간다. 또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우지수는 몇 번 설명했지만 오른 거에 대한 자잘한 조정을 며칠 줬는데 음봉이 좀 크게 하나 나와야 돼요. 아니면 다시 또 반등이 나와가지고 또 상승으로 갈 수가 있고 전저점 유지하고 있으니까 현재 상승 추세는 계속 정배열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나스닥 S&P는 사상 최고치 최고점에서 현재 잘 버티고 있으니까 조정도 보이지 않고 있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월봉으로 보면은 최고점에서 그래도 한참 밑에 어느 정도 주봉으로 봐야 되겠네요. 고점 밑에서 누르고 있으니까 추세가 아직은 주봉은 상승 추세 살아있고 월봉도 물론 당연히 상승 추세고 일봉은 하락 추세로 바뀌었어요. 일봉으로 볼 때는 추세 자체가 일봉은 바뀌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아직 좋은 모습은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코스피 지수는 4일 연속 올랐고 오늘도 올라오고 시작했지만 결국에는 음봉으로 약간 하락 마감했는데 그래도 아직 추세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전고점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대로 돌파 못하고 빠지면은 다시 또 전저점 갈 수가 있는 거고 오늘 약간 음봉 나온 거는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빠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하락을 위한 음봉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요즘 개별주 움직임이 좀 괜찮은데 정치에 관련된 테마주들이 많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오늘 넥스타이 같은 경우도 잘 올라가다가 또 정치 테마주 호재가 떠 상한가를 쳤고 대체로 보면 그래도 올라가는 편인데 호재가 떠야 급등이 나요. 호재가 떠야. 오늘 AP헬스케어 많이 올라갔죠. 오늘 그래도 자그마치 18%나 올라갔네요. 18% 넘게 100원 상승해가지고 640원에 마감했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400원 밑에서 400원 반대매매 나올 때 받으면 좋다겠죠. 네, 요거는 아침 방송하고 단톡방에서도 400원 아침에 동시호가에 반대매매 물량 나올 때 잡으면은 잡자마자 10% 수익은 기본적으로 나온다겠습니다. 만약에 안 팔았으면은 오늘까지 자그마치 60% 수익이 나왔네요. 60%. 네, 작은 게 아니죠. 거의 상한가 두 번이라 엄청난 수익이 나온 겁니다.
고점에 잡으신 분들도 전부 다 지금 수익이 다 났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550원에 잡은 계좌가 있고 또 600원에 잡은 계좌가 있고 평균 단가 605원, 570원에 잡은 계좌도 있고 400원에 잡진 않았어요. ELW 수익을 계속 내가지고 주식은 별로 신경 안 썼습니다. 오늘 전부 다 매도를 했어요. 일부만 남겨놓고 총 16만 주 있었는데 5만 주 남겨놓고 전부 매도를 했습니다. 10만 주 있던 계좌는 605원 최고 높이 샀었는데 605원 여기서 200만 원 먹었는데 안 팔았다겠죠. 그랬다 결국에는 빠질 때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면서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605원까지 낮췄어요. 한 700원 정도 670원인가부터 샀었던 건데 그래서 오늘 거의 300만 원 정도 350만 원 수익이 났는데 5만 주는 팔고 5만 주만 홀딩했고 저쪽에 3만 주씩 있는 거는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450만 원씩 까먹었다가 150만 원씩 먹고 팔고 여기는 2천만 원 넘게 까먹었다가 현재 350만 원 수익이 나고 있는 거죠. 절반을 매도했고 절반은 매도 안 했는데 매도 안 한 거 보니까 170만 원 수익이 나고 있네요. 만약에 400원에 제가 잡았다면 여기서 10만 주를 잡았다면 지금 2,800만 원, 700만 원 수익이 나고 있는 거예요. 2,700만 원. 만약에 ELW 안 했다면 제가 여기서 10만 주를 잡았죠. 주식만 했다면은 예전처럼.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대로 하면은 큰 수익이 나는 거예요. 주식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손절할 필요가 없다고. 시나리오대로만 하면 수익이 난다겠죠. 네. 까먹는 게 이상하다고 했잖아요. 까먹는 게. 장이 안 좋을 때는 시나리오대로 하면 수익이 나고 장이 좋을 때는 뭐 주구장창 수익 엄청나죠. 그때는. 종목을 볼 줄 모르면 장이 좋을 때도 엄청 까먹어요. 내려가는 종목만 사가지고 끝도 없이 손실을 봅니다. 장이 좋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주식은. 할 줄 모르면 장이 좋을 때는 좀 덜 까먹는 거고 장이 좋으면 더 까먹는 거 그 차이입니다. 할 줄 알면 장이 좋을 때는 많이 벌고 장이 좋을 때는 좀 덜 벌고 하는 거죠. 우리 하락할 때 헷지 활용할 줄 알면 또 장이 나쁠 때도 더 많이 벌 수도 있고. 휴맥스 홀딩스도 상한가를 쳤네요. 아, 여기서는 진짜 살만하죠. 여기서는 이쯤 2,000원, 2,200원 정도 왔을 때 사도 되냐고 또 어떤 분이 질문 와가지고 제가 2,000원 깨지면 사라겠거든요. 2,000원 깨지면 샀나 모르겠네. 2,000원 깨지면. 결국에 진짜 2,000원이 깨져가지고 1,600원, 1,700원까지 내려왔었네요. 결국 2,600원까지 상한가. 내일이면 뭐 이 정도면 3,000원도 갈 수 있으니까 대박이죠. 네, 이런 식으로 뭐 여기서 샀다 하더라도 3,000원에 샀다 하더라도 2,000원에 사고, 또 1,000원에 사고 이렇게 1,000원 빠질 때마다 산다면 수익이죠. 네, 안심 종목은 뭐 아무 때나 사도 돼요. 여러분들이 분할로만 매수하면은. 그 대신에 처음에는 좀 많이 매수하지 말고 충분히 빠지면은 요즘 같은 장에서는 충분히 빠지면 분할을 매수하면 결국은 수익 나게 돼 있습니다. 빠질 때는 겁먹지 말라고 했죠. 네, 충분히 빠지면 사야 되는 겁니다. 파는 게 아니고. 기타 좋은 종목 안 올라간 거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좋아요. 저도 오늘 매도한 거는 안 올라간 거 조금 추가 매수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좀 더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종목 수는 줄이고 기존에 있던 건 평균 단가를 낮추고, 그럼 다음에 또 수익이 더 많이 나고, 그랬다고 다 사지는 않았어요. 현금을 조금 더 보유를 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응을 하고, 이런 때 여러분들이 계좌 정리를 하면 좋습니다. 계좌를 수익을 내가면서 정리할 수가 있다 그죠. 종목 수가 좀 많아도 종목 수가 뭐 다섯 종목 있다 그러면 이런 때 한 종목 정리하면 또 다음 종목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리하고, 그리고 또 좋은 종목 있으면 분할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운영자금만 맞게 하면 되는 거예요. 운영자금에 맞게. 웅진도 좀 올라가려고 하는데 오늘 많이 안 올라갔어도 3% 올라갔네요. 870원. 900원이 본전인데 급등 한번 나오면 바로 수익이 나죠. 이런 거는. 네. 770원까지 빠졌었죠. 100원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 만약에 제가 900원에 샀는데 여기서 한 팔았었죠. 1100원에. 900원에 또 샀고 또 800원에 샀고 했으면 지금 수익권이네요. 예, 사진 않았는데 900원에만 사고 지금 현재 보유 중입니다. 만약 수익이 나면 매도하고 호재가 뜬다 하면은 또 급등도 나오고, 장기로는 2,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종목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ELW는 오늘 좀 올라갔을 때 차월 조금 매수하라고 했는데, 예, 차원을 좀 매수해가지고 보유 중인데 지수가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오늘. 그래서 크게 오늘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조금 먹고 지금 끝났는데 만약 더 빠진다면은 수익 매도를 하고 상황 봐서 대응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월물 단타는 여기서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올라갔어야 되는데 안 올라가고 빠져서 잡히질 않았어요. 잡혀서도 뭐 크게 먹을 건 없죠. 이게 찌걱찌걱 빠져가지고 먹을 게 별로 없었습니다. 잡혔어도. 오늘 많이 먹어봐야 2, 30원? 네. 하여튼 간에, 코스피 지수 움직이는 거 보고, ELW는 길게 보는 건 차월물 나면 거의 승리하고, 그리고 근월물은 단타로 이렇게 활용하면 좋습니다. 방향성이, 코스피 지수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오면 이제 그때 근월물도 좀 홀딩 해가면서 수익 내면 됩니다. 지금은 방향성이 몰라요. 또 내일 또 코스피 지수 상승 나올 수도 있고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지금은 아직은 그 코스피 지수를 보더라도 현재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다시 하락하느냐 왜 있기 때문에 정확한 방향성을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도 있고 다시 하락할 수도 있고, 그래도 5일선을 일단 이탈을 해야 돼요. 그래야 그나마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 원달러 환율이 최고점에서 지금 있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 상승 나온다면 코스피 지수 계속 가기는 조금 힘들겠죠. 그리고 추세가 하락이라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면 빠지겠고, 다시 상승 추세로 바뀐다면 더 가겠죠. 네, 하여튼 움직이는 거 보고 대응하면 됩니다. 모를 때는 좀 조금씩 하고 나중에 알 때 조금 더 해가지고 수익 많이 내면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방향성 나올 때 그때 좀 해야지. 맨날 해가지고 맨날 벌 수는 없어요. ELW는 모를 때는 쉬면서 이렇게 느긋하게 해야 수익이 납니다. 근데 금년도 한 2주밖에 안 남았는데 1년 금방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1월달, 2월달 이렇게 되면은 1년이 오래 길 것 같아도 금방 가요. 느긋하게 좀 기다리면서 수익을 좀 꾸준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계좌를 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년에 계좌 제가 5배에서 10배 가능하다겠죠. 금년에 운이 좀 따라가지고 계좌를 20배, 네, 20배까지 올려봤는데, 물론 큰 계좌는 20배가 안 되죠. 네, 작은 계좌 20배 올라갔는데 또 내년에 또 작은 계좌 한번 가지고 해볼 생각입니다. 처음에는 주식으로 좀 불려놔야 돼요. 주식으로 그 안심종목 급등주 그런 거로 좀 불려놓으면 좋습니다. 안심종목 급등주 삼부산업이 상한가를 쳐가지고 점상가로 대박이라네요. 이런 거만 공략하면 되는데, 제가 이 종목은 추천을 안 한 이유가 회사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내일 모레 부도날 수도 있고 그래서 안 했는데 결국에는 대박이 나네요. 네, 1,000원짜리가 여기까지 올라갔다 점상한가로 호재로 또 올라가네요. 이런 식으로 안심종목 급등주 배우신 분들은 제가 추천 안 해도 이런 거 공략하면은 계좌가 금방금방 불어난다겠죠. 회사가 안 좋아도 뭐 감자했다든가 뭐 했다든가 하면은 뭐 금방 뭐 부도나고 이러진 않은데, 그래도 너무 안 좋으면 또 그게 꺼려지거든요. 그래서 금액이 좀 있는 분들은 많이 들어가지 말고 조금씩은 들어가 볼 만합니다. 이런 종목은 계속 공부를 해서 찾아내야 돼요. 찾아내지 않으면 못합니다. 네. 자, 이런 종목 가지고 돈을 벌었거든요, 예전에. 이런 종목만 계속 찾아가지고 1,000만 원 가지고 그렇게 벌은 거예요. 1년 동안에. 그 생활비 400만 원씩 쓰고 1억 6천 계좌 만드는 게 이런 종목만 거의 했다고 보면 됩니다. 일반 종목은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이런 종목은 이렇게 운이 딸면 바로 그냥 바로 수익이 나버려요. 바로. 아니, 일주일 안에. 길어봐야 한두 달. 작년에 봤잖아요. 휴림네트웍스 3배, 4배 가는 거. 그런 식으로 큰 수익이 납니다.
효성화학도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들어가긴 애매하죠. 최소한 4만원 아래 내려가면 분할로 매수, 3만원까지 오면 더 좋고, 이런 식으로 좀 좋은 안심 종목 재료가 있는 거 이런 거로 들어가면 바로바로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물량이 많은 AP 헬스케어 올라가가지고 좀 그래도 괜찮네요. 계좌도 많이 올라왔어요. 계좌가 오늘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오고 수익도 나고 또 현금 확보도 어느 정도 했고, 여기서 더 올라가면 좋고, 빠지면 현금 확보 많이 했으니까 또 400원 오면 또 매수하면 되고. 네, 주식하고 ELW 같이 대응하고 싶으신 분은, 잘 안 되시는 분은 단톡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것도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은 아침 방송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